목표한 바를 반드시 이루고 마는 강단 있고 욕심 있는 그녀. 야무지고 똑부러지는 성격과 끈기 있는 근성으로 자신의 길을 개척해 나가는 주인공이 있습니다. 필라테스 강사와 모델로 알찬 하루하루를 만들어가는 노지의 S라이프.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간 곳은 경기도 화성 동탄에 위치한 필라테스 숍입니다. 회원들에게 조금 더 프라이빗한 공간과 수업을 제공하기 위해 얼마 전에 문을 연 곳이라는데요. 하나하나 정성을 담아 강습 준비를 하는 모습에서 그녀의 차분하고 꼼꼼한 성격이 묻어납니다. 오늘 수업을 예약한 수강생이 도착하기 전 자신의 몸과 마음을 열고 수련을 시작한 그녀. 동작마다 집중을 하면서도 평정심을 잃지 않는 모습에서 내공이 느껴집니다. 스스로를 그렇게 다스려가는 오늘의 주인공. 연속 동작을 통해 온몸의 기운을 깨우고 통증 없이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인 필라테스. 그만큼 몸의 세세한 근육과 기관을 잘 알아야 하기에 노력도 수반돼야 하는 운동이죠. 필라테스를 힘들어하기보단 몸을 정돈하고 활력을 충전해가는 모습만 봐도 그녀가 얼마나 필라테스를 수련하고 열심히 노력해왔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필라테스 강사 겸 모델 노지혜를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필라테스 강사이자 모델 활동하고 있는 노지혜입니다. 반갑습니다. 필라테스는 사실 제가 디자인직을 하고 있으면서 취미로 하고 있었는데, 필라테스를 하면서 조금 더 제가 스트레스도 많이 풀리고, 그리고 이 디자인직보다는 길게 봤을 때 이 직업을 하면서 제가 추구하는 삶과 잘 맞게 떨어지는 것 같아서 직업을 바꾸게 됐어요.
디자이너에서 필라테스 강사로 전직을 한 후 삶에 많은 변화가 생긴 노지혜. 그녀가 대중에게 이름과 얼굴을 알리기 시작한 건 2017년 한 유명 잡지사의 대표 모델로 선발되면서부터인데요.
필라테스 강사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몸매를 가꾸다 보니까 이렇게 의뢰가 들어오면서 하게 되었고, 가장 큰 거는 제가 모델 컨테스트에 이제 지원을 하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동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한 3년 전쯤에 이제 피트니스 대회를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대회를 준비하면서 그때 제가 만든 몸을 조금 더 많이 이렇게 간직하고 싶고 그리고 남겨주고 싶어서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뒤통수 밀어내면서 양쪽 어깨 다 올라갈게요.
올해로 필라테스 강사 6년 차가 된 노지혜. 사람의 몸을 이해하고 건강하게 변화시키는 걸 즐기면서 지금의 직업을 천직으로 여기게 됐답니다.
더 볼까요? 더 끌고 오세요. 팔꿈치 접어서요. 팔 당길게요. 갈비뼈 당기시면서 후 뱉으셔야 천천히 배꼽 라인부터 올라가실게요.
자신과 수강생의 몸에 생기와 에너지를 불어넣고 단단한 S라인을 만들기 위해 매사 최선을 다하는 모습. 이런 그녀의 열정은 단 한 번 강습을 받아본 수강생들도 모두 느낄 정도랍니다.
이마 라인, 눈 후.
자신을 믿고 귀한 시간을 내어준 수강생들이기에 늘 최고의 모습으로 보답하고 싶다는 노지혜.
발바닥 눌러주시고 and down 후. 그렇죠. 마지막 한 번 더 방에선 유지.
그만큼 알차게 수업을 구성하고 진심으로 가르치는 그녀입니다.
And 후 하면서 복부 당기시면서 모으세요. 후 발바닥 누르고. 저는 인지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냥 동작 보여주기식보다는 그 회원이 이 동작을 했을 때 어떤 느낌을 받고 그 부위의 인지를 좀 더 많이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어요.
강습이 끝난 후 쉬는 시간을 이용해 무언가를 만들기 시작한 그녀. 다름 아닌 노지혜표 홈메이드 디저트입니다. 야무지고 능숙한 솜씨가 한두 번 해본 게 아닌 것 같은데요. 종일 운동을 하고 또 스트레스가 쌓이다 보면 당도 높은 고칼로리 디저트가 먹고 싶기 마련. 그럴 때마다 고민이었던 그녀는 바나나와 두부, 통밀빵을 이용해 직접 디저트를 만들어 먹기 시작하면서 건강한 다이어트를 이어갔답니다. 만족도와 칼로리 면에서도 100점 만점인 메뉴. 그녀만의 두부 바나나 티라미수가 완성됐습니다.
두부를 이용해서 만든 티라미수예요. 그래서 칼로리 걱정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조금 디저트 먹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런 분들이 따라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녀의 S라인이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었네요. 먹고 싶은 걸 무조건 참고 굶기보단 새로운 묘수로 오랜 시간 지치지 않는 다이어트를 이어가게 된 노지혜. 맛은 비슷하게 재현해내면서 칼로리는 5분의 1도 안 된다니, 와, 이보다 더 좋을 순 없겠죠. 일상 속에서도 통통 튀는 그녀의 S의 비결이 돋보입니다.
다이어트 할 때는 식단 주로 탄수화물 양을 최대한 많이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래서 음식도 오히려 많이 조리하기보다는 간단한 거를 많이 해 먹었던 것 같아요.
며칠 뒤 다시 그녀를 찾은 곳은 필라테스 숍 근처의 한 볼링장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게임과 운동을 즐기느라 여념이 없는 모습인데요. 그 속에서 노지혜를 발견했습니다. 장비를 단단하게 챙겨온 걸 보니 볼링을 꽤 즐기는 모양인데요. 손에 장비까지 완벽하게 착장 완료. 필라테스 강사와 모델로 활동하며 바쁜 그녀가 볼링을 하게 된 이유가 궁금해집니다.
저 가끔 취미로 볼링을 치고 있는데요. 약간 밥 먹고 더부룩할 때 소화하려고 볼링을 가끔 치고 있어요. 그럼 생각보다 칼로리 소모도 되고 그리고 운동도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볼링은 1년 정도 전에 치기 시작했고요. 처음에는 그냥 재미로 치기 시작했는데 아무래도 점수가 매겨지는 스포츠다 보니까 승부욕도 좀 생기는 것 같아요. 볼링을 하다 보면.
팔, 다리, 어깨, 허리까지 전신 근육을 단련시키는 운동인 볼링. 운동을 일상 속 취미처럼 생활화하는 게 바로 또 하나 숨은 노지혜의 몸매 관리 비결이랍니다. 완벽한 포즈와 힘있는 스윙으로 스트레스는 물론 칼로리까지 시원하게 날려버리는 그녀. 볼링을 운동으로 생각하기보단 하나의 재미있는 취미로 즐겨서인지 더욱 흥미롭답니다.
친구들이랑 같이 치면 아무래도 내기하기가 굉장히 좋아서 같이 좀 더 이제 재밌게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핀들이 쓰러졌을 때 나는 경쾌한 소리가 좀 스트레스도 많이 풀리는 것 같아요. 볼링 가지고서 몸매 관리라기보다는 그냥 칼로리 소모는 한 시간에 220칼로리 정도 소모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체력적으로는 좀 힘들긴 한데 솔직히 이 볼링이 편측 운동이다 보니까 하시고 나서 반드시 반대편 운동도 꼭 해주셔서 양쪽의 밸런스 운동을 꼭 해주셔야지 오래 할 수 있어요.
그날 오후, 볼링을 마친 그녀가 찾은 곳은 고풍스러운 소품들과 진한 커피향이 매력적인 한 카페입니다. 이곳을 찾은 이유가 궁금해지는데요. 대학에서 디자인을 전공했던 노지혜. 지금은 진로를 바꿔 새로운 직업의 세계에 몸담고 있지만 종종 다시 붓을 든다는 그녀. 마음의 정돈이 필요할 때, 그리고 예전의 실력을 녹슬지 않게 하기 위해 이따금씩 그림을 그리고 있답니다. 오, 아직 실력이 그대로인 것 같네요.
처음에는 그림이 좋아서 디자인을 전공했고 이제 의류 회사까지 들어갔는데 막상 제가 생각했던 것과 너무 다르고 오히려 제가 좋아서 시작했던 게 스트레스로 바뀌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직업이 바뀌면서 오히려 이 스트레스 받았던 그림이 취미로 바뀌면서 오히려 더 저한테 좋게 느껴지고 있어요, 지금은. 자연 같은 그냥 꽃이나 그런 것도 많이 그리는 반면에 조금 좀 새롭게 다가가려고 해요. 예를 들면 뭐 캔버스에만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뭐 거울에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입체 뭐 그릇이나 이런 데서 그림을 그릴 수 있고 그런 식으로 조금 다양하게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요.
그림을 모두 그리고 난 후 책을 보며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그녀. 무엇을 하든 무서울 만큼 집중력이 좋은 노지혜입니다. 일할 땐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일하고 쉴 때는 편안하게 시간을 보내는 그녀의 모습에서 진정한 워라밸의 긍정적인 활용 모습이 보입니다.
쉴 때는 그래도 조금 푹 쉬는 걸 좋아해서 아예 그냥 여행을 간 다음에 휴양지를 좀 가는 편이에요. 그때만큼은 좀 호캉스를 좀 즐기는 편이고 평상시에는 대신에 좀 더 액티브하게 사는 것 같아요. 일단 공통적인 거는 하나에 집중을 한다는 것 같아요. 이 하나에 집중을 하면서 다른 잡념이 좀 사라지고 거기에만 집중을 하니까 그거에 맞춰서 제 스트레스도 같이 해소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지혜 씨가 일반 회원들한테 심폐지구력 강화하고 또 지방 연소하고 또 회원들이 제일 좋아하는 엉덩이 강화하고 또 근력 만드는 그런 종류의 운동들 해볼게요. 네.
노지혜가 찾은 곳은 서울 강남의 한 운동센터입니다. 최근 노지혜의 관심사인 파워 플레이트 운동법을 배우러 온 건데요. 매의 눈으로 강사의 시범을 눈과 머리에 담는 그녀. 금세 집중한 모습입니다.
파워 플레이트 운동이란 진공과 중력 가속을 이용해 근육을 수축시켜 단시간에 높은 효과를 내는 새로운 과학 운동법이라는데요. 늘 새로운 걸 배우고 도전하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노지혜. 얼마 전 알게 된 파워 플레이트 역시 그런 그녀의 새로운 도전 대상이 됐답니다. 서툴지만 특유의 근성으로 파워 플레이트 운동에도 꽤 빨리 적응하는 모습. 이제 얼마 후면 이 운동 역시 마스터를 할 듯한 기세입니다. 운동 효과도 꽤 높아 보이는데요.
지혜 씨 굉장히 놀라운 사람이에요. 그 열정도 정말 뛰어나고 운동할 때 집중력도 굉장히 좋으시고 또 배우려는 자세와 그 겸손한 태도에 정말 놀랐습니다.
이제 필라테스보다 조금 더 액티브하고 더 파워풀한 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 필라테스 했을 때 이제 좀 더 보충할 수 있는 유산소랑 좀 더 파워풀한 트레이닝을 이 파워 플레이트를 함으로써 조금 더 보충할 수 있다 생각을 해서 지금 이제 이 자격증 공부까지 하고 있어요.
무엇을 시작하든 늘 열정적으로 임하는 노지혜. 작은 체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가 어마어마합니다. 지치지 않는 그녀의 모습을 보면 옆에 있는 사람까지 덩달아 힘이 샘솟는다는데요. 늘 활기찬 모습이 참 보기 좋은 그녀입니다.
새로운 거를 되게 많이 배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회원들과 조금 더 소통하면서 제가 겪지 못한 운동을 했을 때 이 회원들과 만났을 때도 조금 더 제 느낌을 더 많이 전달도 되고, 그리고 어떤 운동을 했을 때 어떤 동작이 더 도움이 될 거라는 것도 공부가 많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강사로서는 조금 더 다양한 운동을 접하면서 회원들한테도 조금 다양한 폭의 운동을 같이 이제 해보고 싶고, 인간 노지혜로서는 이제 새로운 것도 더 많이 도전하면서 거기서 느끼는 저의 더 성취감? 그런 도전 정신을 조금 더 많이 키워나가고 싶어요. 네.
반짝이는 햇살처럼 환한 미소와 도전을 즐기는 근성을 가진 그녀. 오늘도 야무지게 그리고 열정적으로 하루를 채워가는 노지의 좌우명은 무엇일까요?
네, 제 좌우명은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자입니다. 누구나 버킷리스트는 하나씩 있잖아요. 그 버킷리스트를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하다 보면 언젠가는 그 버킷리스트에서 하나씩 지워가는 그 재미와 그리고 내가 하나씩 이루어지는 성취감 때문에 점점 더 내가 발전할 수 있는 나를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더 좋은, 앞으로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